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산당 척결TV의 나공실입니다. 네, 이번에 도착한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자분들께 거의 2주 만에 편지를 씁니다. 계속된 폭염 그리고 폭우, 다시 또 폭염이 이어지는 정말 극한 여름철입니다. 그 덕분에 저 또한 컨디션이 가라앉았던 기간입니다. 비가 오면 날은 시원하지만 운동 시간에 운동하기 힘들어서 독방에 꼼짝없이 꽂혀야 해서 아무래도 몸이 굳고 폭염 때는 운동을 갔다 오면 몸이 축 처지기 때문에 머리에서 현기증이 납니다. 너무 덥다 보니 편지를 쓰려다가도 집중이 안 돼서 펜을 놓고 미루다 보니 2주 가까이 편지를 못 썼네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오늘 7월 24일 목요일에는 허리 통증도 완화되었고 컨디션도 어제부터 슬슬 회복되었습니다. 편지 쓰는 지금 낮 3시도 36도의 폭염이지만 편지를 쓰는데 무리는 없습니다. 더워서 컨디션 난조일 땐 쓰기 힘들기도 하지만 더욱 힘든 것은 정신이 또렷하게 집중이 안 돼서 편지에 대한 영감이 생기지 않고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밖에서는 더우면 에어컨 틀면 금방 해결될 일이 이곳에서는 꿈같은 이야기일 뿐입니다. 웃음 웃음. 지금부터 7월 13일에서 오늘까지 있었던 일들 중에 신기하고도 감사한 일들을 적어보려고 합니다. 편지는 장수가 8장이 넘어가면 무게와 두께 탓에 등기가 소포처럼 될 수 있어서 8장 이하로 쓰기 위해서 띄어쓰지 않고 최대한 붙였습니다. 편지를 저 대신 읽어주는 원일 형제의 눈이 아플 수 있지만 양해 바라고 지금부터 밀린 스토리를 적어보겠습니다. 7월 12일 문화일보를 통해서 트럼프가 브라질의 관세 50%를 발표했다는 소식을 봤다. 이유인즉슨 브라질 현직 룰라 대통령 루이스 이나시우 룰라 다시우바가 전직 자이르 보우소나루 대통령에게 너무 부당하게 탄압을 했다는 이유다. 브라질 전직 보우소나루 대통령은 한때 브라질의 트럼프로 불릴 만큼 성격도 친분도 트럼프와 가까웠던 인물인데 현재는 룰라 대통령에게 탄압을 받아서 발목에 전자발찌를 차고 다닙니다. 나이가 70세가 넘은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런 대우를 보고 트럼프가 브라질에 직접 개입한 것에 대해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미국처럼 우리도 부정선거를 당한 처지에 우린 끈끈한 동맹국에다가 현직 찌쩌우밍의 극심한 탄압을 받는 윤 대통령이 두 번째 구속되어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보기에도 너무 부당하게 생각할 수 있겠다는 판단에 희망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최근 행보를 보면 한미 정상회담 초기부터 불발되고 위성락 특사를 내보내도 팽당하고 어제 23일에는 위성락 외에 2+2 특사 3인방 모두 결렬되고 미국 측에서 일방적으로 조속한 시일 내에 회담일을 잡자고 미루고 있으니 관세 전쟁으로 세계를 좌지우지하며 길들이는 트럼프 측에서 한국의 이러한 내분의 상황을 모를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모스탄 대사가 한국에 다녀가면서 이런저런 이슈를 몰기는 하나 어울리는 사람들이 전한길, 세이브, 은평제일교회, 부방대 황교안 등등 우리 광화문 세력을 극우 취급 또는 광신도 비슷하게 몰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과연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스탄 대사께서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심에 틀림없으나 왜 광화문의 주축인 대국본과 접촉하지 않은 것일까? 그분이 이렇게 커다란 애국 세력을 모를 리가 없을 텐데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트럼프의 관세 협상 및 발언이 대한민국과 찌정부의 상당한 타격과 함께 국민들을 각성시킬 계기가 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대한민국이 현재 밑바닥을 치고 저 또한 맨 밑바닥까지 처박혀 있지만 앞으로는 한없이 치고 올라갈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이러한 성공, 즉 승리의 요건은 무조건 제가 믿는 전능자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전제로 합니다. 이곳 구치소에서의 시간이 더욱 저를 강하게 연단시키시고 제가 꿈꾸는 미래를 확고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싸우면 주어질 머나먼 미래 또한 찬란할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징계하시면서 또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 제겐 큰 위로가 됩니다. 저는 요새 이런 기도를 자주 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기 원하오니 제게 말씀하셔서 제가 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제시해 주소서. 저의 자아대로 주께 범죄할까 두렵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저의 즉흥적인 행동과 매사의 크고 작은 일들을 주님의 결재 없이 내 맘대로 결정하면 모든 일들이 죄가 될 수 있고 올바른 방향이 아닌 그릇된 길이 될까봐 염려하기에 날마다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 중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7월 14일에는 강선우, 정동영 등 장관 후보자 청문회를 보는데 거짓을 입에 달고 사는 그들에게는 양심이라는 건 없었죠. 찌정부가 뽑은 후보군들은 무조건 뻔뻔함과 거짓은 기본 바탕이고 각종 범죄와 갑질 등은 옵션으로 장착해야만 되나 보다. 이래도 좋다고 지지하는 인간들은 뇌가 마비된 것이 맞는 거겠죠.
최악의 후보들이 집정부를 가득 채우고 나면 터질 것이 터질 것이란 생각을 합니다. 다음날 15일 오전 8시 30분경 상층 3층의 형제 모 언론사 대표 겸 목사님이신 분과 운동을 하면서 담소를 나누는 중에 참새떼가 짹짹거리며 날아왔고 잠시 후엔 비둘기떼가 날아왔다. 직박구리 참새, 비둘기떼 등이 오는 날엔 편지나 좋은 소식이 함께 오는 날이 많았었기에 오늘은 내심 어떤 소식을 주시라고 하나님께서 새들을 부르셨을까 기대했습니다. 까마귀 한두 마리는 멀찌감치 옥상탑 위에 머물러 있고 운동시간 내내 참새와 비둘기가 주변에서 동행했기에 외롭지 않고 마음이 기뻤습니다. 거실로 복귀 후 갑자기 490장 찬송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가 떠올라서 찬송을 부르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일과를 이어가는데 신기하게도 낮 2시경에 원일에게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배신자 클럽과 함께하는 모스탄 대사를 지지하냐 마냐에 대한 논쟁이 있다는 소식과 상주 열방센터 집회 소식 등등 원일 형제의 편지는 제가 있는 구치소와 밖의 소식을 주고받는 신박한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편지를 받은 얼마 뒤엔 서부지법 재판부에서 이미 7월 7일 모든 심리 및 검사 측의 구형까지 종결이 된 변론이 7월 22일 재개된다는 서면이 왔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쁜 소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반드시 언론의 탄압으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의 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라도 출소하면 청년 신앙인들과 애국자들을 결집해서 기드온의 300용사를 능가하는 철옹성 같은 신앙 애국 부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이곳에서 철저히 훈련할 것입니다. 날마다 영적으로 무장된 신앙으로 현장을 다닐 것이며 무장이 안 되면 전장에 결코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새만 갖춘 그리고 애국의 흉내만 내는 가짜들과는 일절 교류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능자께서 함께 하신다면 소수 정예부대로도 넉넉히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16일에는 제 옆방에 있던 이하 일방의 독거실 노인이 지속적으로 문을 발로 차는 등 밤늦게 또는 새벽에도 아무 때나 시끄럽게 굴어서 저도 한 달 가까이를 잠을 설쳤었는데 밤 11시쯤 CRPT와 교도관들이 강제로 끌고 가서 아마도 징벌방으로 간 것 같습니다. 17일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밤에 잠을 잘 자고 있습니다. 17일에도 오전에 운동 나가서 상층 형제와 담소를 나누던 중 LG그룹 사장단 중 한 명이 와서 처벌 불원서를 써준다는 좋은 소식을 접견을 통해서 알렸다. 그분은 7월 23일 선고인데 느낌이 좋다고 말했다. 또 전날 자신의 방 창문 앞에 담장 쪽에 비둘기가 24마리가 앉았고 또 비를 맞으면서 찾아온 비둘기 한 마리가 창문 바로 앞에서 한참을 있었다고 했습니다.
비둘기가 온 것이 그분이나 저나 주님이 주신 호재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18일에서 21일까지는 폭우 및 주말이 껴서 방에만 틀어박혀서 쉬면서 묵상을 했다. 20일은 주일이라서 TV를 끄고 주일 성수를 나 홀로 드렸다. 찬송을 2시간 가까이 부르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그는 나를 대신해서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고 택함받은 그릇이라 말씀하신 것이 떠오르면서 저 또한 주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대신 쓰임받을 그릇이라 생각하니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그렇게 앉아서 한참 동안 예배를 드리고 나니 허리 통증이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독방 크기가 4.62제곱미터, 즉 1평대의 작은 방이라서 벽에 등을 기대고 TV를 보거나 편지를 쓰려면 다리를 펼 수 없이 양반다리 정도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까지 계속 허리 통증이 지속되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20일 이후로는 현재까지 통증이 거의 나왔습니다. 동물의 왕국에서 하이에나를 집중해서 관찰했는데 진짜 소름이 돋을 정도로 끈질기고 배짱 있고 조직력까지 갖춘 짐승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자들이 하이에나가 잡아놨던 먹이를 뺏어서 잡아먹고 있는데 다시 접근해서 먹이를 쟁취하려고 접근하니까 아무래도 사자에게 밀려서 포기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하이에나 특유의 울음소리와 신호로 꾸준히 무리들을 집결시켜서 사자의 주변을 감싸며 끊임없이 울어대며 사자를 괴롭히는데 사자는 신경 안 쓰고 계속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접근하면서 주위를 빙빙 돌면서 울고 귀찮게 하니 사자가 결국 포기하고 자리를 뜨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끝까지 살아남으려면 끈질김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덤벼드는 강력한 배짱과 조직적인 협력이 너무나 중요함을 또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이에나들도 자기들보다 훨씬 강한 사자들의 틈바구니에서 먹을 것, 즉 생존권을 지키는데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뭐가 두려워서 머뭇거리겠습니까? 많은 분들께서 제가 소수정예 부대를 구축하는 생각을 가진 것에 대해서 콧방귀를 뀌거나 건방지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 일은 예적부터 그랬듯이 지금도 그럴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 눈치 더 이상 안 보려고 합니다. 애국운동을 시작한 지 7년차 접어들면서까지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저의 이러한 생각은 변함이 없었고 앞으로도 변함없을 것입니다. 감옥에 또다시 온 것은 저에게 더욱더 확고한 명분이 되었습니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되도록 언론을 향하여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목소리도 제대로 못 내었던 지난 과거들을 생각해보면 하이에나만도 못한 끈기와 배짱도 없었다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앞으로도 어떤 또 다른 사건에 얽혀서 다시 감옥에 오게 되거나 심지어는 목숨을 잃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물러설 생각이 없습니다.
현재 엄청난 영향력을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전한길그룹, 세이브 등등의 세력들이 과연 자신들의 생명까지 위협받는 상황이 오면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키고 대신 죽을 사람들일까요? 자신들의 입지를 다지고 인기나 누리려는 한낱 껍데기에 불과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동규, 백골단, 김정현 등등 보십시오. 그들이 세력 모은다고 하더니 그게 나라를 위해 하는 꼬라지던가요? 그냥 껍데기 아닌가요? 저는 구치소에 오기 전부터 그런 사람들을 절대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장 1에서 2절 말씀. 자신들이 뭐나 되는 것처럼 오만한 자세로 자기 세력을 구축하는 자들은 전부 가짜입니다. 증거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거나 기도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정치적 식견이나 나름대로의 전략은 갖춘 듯 보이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 정도만 보더라도 충분히 분별이 됩니다. 죄 없고 순수한 자들이 계속 기소되고 구속되는 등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이라 할지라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능자께서는 홍해바다를 가르듯 이 역경을 뒤집어 엎어서 건져낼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윤 대통령, 김용현 장관, 김용대 드론사령관 등의 탄압받는 모습, 탄압받는 모든 분들도 결국은 탄탄한 신앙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결국 권력에 무릎 꿇게 될 것이기에 끝까지 하나님 말씀 굳게 붙잡고 견뎌내시길 소망합니다. 최근 김문수 장관님도 당대표 출마하셨던데 그분 또한 굳건한 신앙이 없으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이젠 정말로 신앙으로 무장된 정치인이 나라를 다스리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무 길어서 다음 편지에 이어가겠습니다. 웃음 웃음. 꺾이지 않는 기백으로 결단하고 훈련 중인 이형석 전도사 드림. 2025년 7월 24일 저녁 10시경. 네, 감사드립니다. 두 번의 편지가 왔는데 우선 첫 번째 편지를 읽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편지는 다음에 또 다음 편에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고생하고 계시는 이형석 전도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신 모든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8월 1일에 또 선고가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전도사님께서도 구치소에서 힘겹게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싸우고 계십니다. 남부구치소에 계시는 전도사님께 또 위로의 편지 그리고 또 소중한 여러분들의 마음을 영치금으로 표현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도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주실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또 다음 편지에서 뵙겠습니다.
멸공!